백대표 꿀팁 공유 깔끔한 리뷰 구독해 좋아요 눌러줘. 백대표 꿀팁 공유 깔끔한 리뷰 백대표 subscribe and follow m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로또 일 등을 언제나 기원하고 있는 백대표입니다. 오늘은 구리 농수산물 시장에 와봤습니다. 이곳은 어떤 물건이 저렴하고 어떤 물건들이 판매가 되고 있는지 같이 가보시죠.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이요? 시장 입구에 이렇게 모듬회를 떠놓고 파는 곳이 있었어요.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조금 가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입구부터 백대표가 좋아하는 갑각류 점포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블루킹크랩이 많이 보이네요. 입구부터 그냥 군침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 이쪽에는 또 꽃새우가 잔뜩 있네요. 사이즈는 좀 작았지만 수도권 수산시장에서 꽃새우 보기가 힘들죠. 판매되고 있다는 게 아주 좋은 겁니다. 이쪽에는 또 잘 자란 홍게가 있네요. 솔직히 노량진에서는 홍게 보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이곳은 갑각류 점포마다 홍게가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갑각류 점포들이 갑각류를 아주 다양하게 구색을 맞춰놨더라고요. 아, 그 점은 진짜 노량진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쭈꾸미는 어떻게 시게요?
국산 쭈꾸미. 쭈꾸미 좀 드려, 삼촌.
네.
얼마 안 남았네요, 국산. 이건 수입이고, 색깔이 틀려요, 딱 보시면.
수입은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얘는 얼마?
삼만 원.
어, 요런 건 어떻게 해요? 아, 이 큰 거예요? 예, 예.
삼만 원. 둘이 먹으려고?
여기 삼만 원.
어, 둘이 먹으려고?
어, 이런 건
다섯 마리 만 원.
다섯 마리 만 원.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선어 점포들도 있습니다. 이 선어 점포는 딱 봐도 소매점, 소매 판매를 위주로 하는 점포 같아요. 아, 멍게 실하네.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삼만 원. 삼만 원. 아, 세, 세, 제가 크래이피쉬라 그래요?
손질해 드릴게요. 맞아요. 요즘 막 그 텔레비에 나왔죠.
정글의 법칙.
예, 거기서 뭐 유명한 팔만 원.
저런 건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팔만 원. 이 녀석들 얼핏 보면은 정글의 법칙에서 봤던 크래이피쉬랑 아주 비슷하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크래이피쉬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알아봤더니 정확한 명칭이 spiny 랍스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가시바닷가재라고도 합니다. 이 녀석들의 이름은 가시바닷가재인데 가재과가 아니고 닭새우과라고 하네요. 지금 정식으로 수입되어가지고 많이 유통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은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
아재는 육만 원. 다 쪄드리는데 이거 좀 저게 세워 넣어드릴게요.
가재도 크고 적고 있어요. 요거는 털게도 있고, 대게는 사만 원.
털게는 어떻게 해요? 털게?
털게 비쌉니다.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 제일 비싸네.
<laughs>
저거는 국내산 아니죠?
저 북한산이에요. 북한을 갔다가 잡아가지고 중국을 거치고 또 러시아로도 거치고 두 군데서 와요.
북한산? 아, 거쳐서 우리나라 오는. 아,
강원도 고성 가면 좀 있어요. 요거는 요때만 나와요. 근데 요것도 이제 이달 지나면 안 나와요. 끝나요. 일 년에 딱 한 번 오고 마는 거예요. 알 좋아요.
브라운.
예, 아이고, 잘하네.
<laughs>
요거는,
브라운은 살이 좀 덜하지 않아요?
아니, 살 있어요. 지금 살 좋아요. 요건 블루.
블루.
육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홍게 저런 거는 어떻게 해요?
사만 원.
사만 원. 어머니, 저 생태는 어떻게 해요?
생태 저기 한 마리는 칠천 원, 세 마리 이만 원.
아, 저거 일본산.
그렇지. 일본.
에?
소고기 얼마예요? 아, 이만 오천 원.
어. 쭈꾸미는 이렇게 한 판이 얼마나 나가나?
네, 뭐요?
쭈꾸미는 이게 어,
이 킬로그램요. 이 킬로그램.
이게 국내산이에요?
아, 그거는 중국산이에요.
아, 중국산.
네, 살아있는 것만 중국산이에요. 살아있는 거.
이렇게 해서 얼마인 거예요? 중국산 쭈꾸미는 이 킬로그램 요만큼 해가지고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까눈 새조개는 한 봉에 사백 그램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얼마예요?
이게 무슨 뭐예요?
이소라의 정확한 명칭은 찾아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 계시면은 댓글로 좀 부탁드려요. 여기 보이는 흑골뱅이는 박스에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옆에 보이는 선어 피문어는 두 마리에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쪽 선어 매장은 조금 도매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시장 안쪽에도 이렇게 모둠회를 떠놓고 판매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자그만 게 이만 원, 큰 게 삼만 원이었습니다. 영상 초반에 봤던 곳보다는 많이 저렴해 보여요. 역시 시장은 발품 팔고 구경하고 구매하는 겁니다.
킹크랩은
어떻게 할까요?
킹크랩은 보면 일 킬로그램 팔만 원짜리 있고 구만 원짜리 있고 그래요.
지금 많이 비쌀 때죠?
예.
대게는요?
대게는 칠만 원짜리 있고 육만 원짜리 있고. 다 사이즈별로 가격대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클수록 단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쭈꾸미는 어떻게 할까요?
이만 오천 원.
가격이 틀리구나. 국내산? 홍게는 사장님 어떻게 할까요?
이게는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와, 털게도 있네.
털게는 어떻게 할까? 칠만 원. 칠만 원. 가격대가 다 많이 틀리구나. 안쪽으로 들어올수록 가격이 싸지네.
이거 어디서도 잡힌다 그랬는데?
제주도에서 잡힌다는데 이거는 뭐지? 네, 이런 건 키로에 얼마예요?
이거는 한 마리가 구만 원, 십만 원 나와요.
아, 한 마리, 한 마리당 구만 원, 십만 원.
크래이피쉬.
네, 이런 굴비는 어떻게 해요? 육만 원. 씨알이 엄청 좋네. 성게소 있나요?
어느 거? 얘가 이만 원이요?
얼마예요? 어디 거예요?
페루요?
페루. 선생님, 이런 거는 어떻게 해요?
어떤가요?
꽃게
아, 뭐 해 드실 거예요? 종류가 되게 많아서.
간장게장.
간장게장이요? 사장님 잠시만요. 간장게장은 지금 삼만 원짜리부터 시작이에요. 간장게장.
알이 꽉 찬 걸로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느 정도?
봄게, 봄게.
이게 지금 간장게는 이게 딱 일 년에 두 번 알려요. 겨울 십이월 달하고 그다음 봄게하고. 봄게는 오만 팔천 원 나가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사만 원, 이거는 사만 오천 원 이렇게 나가요. 봄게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가을, 가을에 얼린 거예요?
가을에는 알이 없어요. 가을에는 이게 이만 원짜리. 그 다음에 한, 한 시월, 십일월 달에는 이게 삼만 원짜리. 한 십일월 말에 십이월 달에 있죠. 저 끝물이요. 그때는 이게 그때 알이 여기까지 차요. 끝에까지. 아까 봄게 얘기하시는 거는 이 알이 끝까지 찬 걸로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이게 이제 기본 베이스예요. 간장게는. 이게 사만 원짜리, 저게 사만 오천 원짜리. 그렇게 나가요.
갖다 놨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종류가 있고요. 눌러보시면은 이제 사이즈랑 어떤 거 들어가는지 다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굵기도 선택하실 수 있고 매운탕 거리도 신청하시거나 안 하시거나, 요거는 이제 추가 금액 없고요.
아.
요런 식으로 나와 있고, 우리는 이제 스키다시 사진에 보이는 거 다 넣어드립니다. 이것저것 많이 챙겨드려요. 물만 넣고 끓일 수 있게 야채랑 조개랑 양념 그리고 서더리까지 다 드리니까요. 라면 사이도 드리고 그냥 한상 차려서 드시면 돼요.
네? 네, 다 맞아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한번 와, 잠깐만 와보세요. 잠깐만 와보세요. 영 점 정확하게 맞은 거를 어디 가셔서 먼저 보셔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요 한 마리가 구백오십 그램밖에 안 나와요. 우리는 일 킬로에 칠만 원씩 나가고 한 마리가 육만 육천 원 나오네요.
얼마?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 정도 하나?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얼마?
이거 육만 얼마 했던 거야?
육만 육천 원?
어디 가셔도 대게가 한 마리가 이 킬로그램 넘는 거는 절대로 없어요.
육만 육천 원이래?
아무리 커도 일 점 오 킬로그램예요.
근데 이게 다른데 저희가 이렇게 한번 먹어봤는데요.
예.
엄청 비싸. 여기가 싼 거예요.
아, 여, 여기, 여기 전체여서 여기가 좀 싸요?
네, 이렇게 두 마리 올리면은 일 점 구 킬로그램 나오고요. 가격은 십삼만 육천 원 나오네요.
음, 지금 모르겠는데 다른 데서도 한번 먹어봤는데
아,
이렇게 두 마리 찜포장 해드릴까요?
다른 데가 훨씬 비싸. 여기가 더 싸.
네, 찜포장까지 다 해드립니다.
아, 다른 수산시장보다?
가격. 네.
야,
두 개 서비스 많이 넣어드려요.
예.
자,
자, 이렇게 구리 도매시장을 나름 구석구석 돌아다녀 봤습니다. 이곳에서도 느낀 게 시장은 역시 발품이다. 시장 구경 삼아서 한 바퀴 쭉 돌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점포마다 가격은 다 틀렸고요. 키로당 단가가 많게는 이삼만 원까지도 났어요. 구리 수산시장뿐만이 아니라 모든 수산시장이 그렇겠지만 발품이 답입니다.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상당히 매력적인 수산시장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곳 새벽시장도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